역함수 존재 조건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뭐라고 나왔어요? 역함수가 존재할 때. 그죠? 그럼 역함수 존재 조건에 대해서 보면 되겠죠. 자, 역함수의 정의는 뭐예요? x, y가 있을 때, 그죠? 이게 f함수면 역은 반대죠. 이게 이제 역함수죠. 그러니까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f함수면 y에서 x로 가는 함수가 뭐야? 역함수야. 됐죠? 그러면 일로도 뭘 만족시켜야 돼? 함수에 뭘 만족시켜야 돼? 조건을 만족시켜야 돼. 함수의 조건은 두 가지를 만족시켜야 되는 거야. 모든 정의역 원소는 뭘 가져야 된다? 치역을 갖는다. 즉 함수값을 갖는다고 보시면 돼. 그 다음에 자, 정의역의 원소는 두 치역을 갖는다, 못 갖는다? 두 치역을, 두 함수값을 갖지 못한다. 그죠? 그러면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애는 이쪽도 함수인 경우는 뭐밖에 없어? 1대1 대응밖에 없어요. 1대1 대응. 자, A, B, C가 1, 2, 3 여기 3개 있어야 되겠죠. 그죠? 1로 가고 1로 가고 1로 갔다가는 난리 나죠. 이쪽은 100% 함수가 오는데 이쪽은 함수가 안 돼. 첫 번째 조건 얘 살아남은 거 말이 안 되겠죠. 얘는 두 군데로가 말이 안 되겠죠. 1대1 대응이어야 돼. 그럼 1대1 대응이라는 애를 우리가 문제 적용할 때 눈에 보여야 되겠죠. 그럼 그래프로 그리면 1대1 대응은 이런 애들이야. 이런 애들. 증가함수나 증가함수나 항상 증가함수나 감소함수야. 절대로 가다가 이렇게 굴곡되면 안 돼. 감소됐다 증가 이런 애들은 1대1 대응이 아니겠죠. 됐죠? 자, 그럼 이러한 배경 지식하에 이 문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예요. 자, 집합 x가 a보다 큰 거에 대해서 x에서 x의 함수야. 그러면 자, 여기는 의미가 정의역과 치역이 있죠. 여기서 정의역이 3, 4부터 출발하면 치역도 3, 3, 4부터 출발해야 된다. 같아야 되는 거야. x에서 x의 함수라는 거. 그죠? 여기는 3, 4부터 출발하는데 여기 5다. 이건 x에서 x의 함수가 아니에요. 그죠? a서부터 여기가 a보다 크면 여기도 a보다 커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거 만족시켜야 되겠죠. 자, 그럼 그림 그려보세요. 그림 그려보면 얼마? 1일 때 마이너스 19네. 왜 이거 x 마이너스 1에 얼마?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9죠. 돼? 마이너스 19에 19. 자, 찍었어. 이 그래프. 됐죠?
자, 여기서 1대1 대응함수는 이거는 1대1 대응함수가 맞아요. 하지만 여긴 조건이 두 개 있어. 첫 번째 조건 x에서 x 함수와 역함수 존재 두 가지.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그죠? 얘만 만족시키는 거야. 왜 그렇게 해서 얘는 만족이 안 돼? 여기는 분명히 뭔지 모르지만 1이야. 양수제 1이야. 1보다 커. 정의역은 1, x는 1 이렇게 가. 1서부터 가. 근데 치역은 보세요. 마이너스 19부터 가. 이렇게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이게 x에서 x의 함수의 집합이 x집합이면 y도 x집합이야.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a서부터 출발하면 여기도 a서부터 출발해야 돼. 그럼 그럴 가능성 있는 곳을 여기 a 찾아보세요. 이쪽에 있어야 되게 a는. 그죠? 이렇게 돼야 되겠죠. 여기도 뭐 해야 돼? A야 되겠죠. 왜? 정의역이 a서부터 이렇게 출발해주면 치역도 a서부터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야지 x에서 x의 함수가 되겠죠. 그럼 게임 끝났죠. 자, a일 때 함수값이 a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넣어보세요. FA a제곱 빼기 2a 빼기 182 a야 된다. 그러면 a의 제곱 빼기 얼마? 3a 빼기 182 뭐야? 0이죠. 그럼 인수분해 되죠. 1, 1, 3, 6 빼기, 그죠? 그래서 a는 6, a는 마이너스 3이죠. A는 음수면 안 되겠죠. 1대1 대응 함수려면 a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죠? A는 6이다. 그래서 이렇게 1번 다 고르면 끝이겠죠. 그죠? 자, 이와 같은 뭘 잡고 틀을 잡아놓으면 이렇게 있죠. 얘와 1대1 대응함수의 그래프 형태의 틀을 잡아놓으면 이건 뭐 쉽게 풀 수 있겠죠.